창세기 32장 27절 말씀부터 28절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요즘 가장 핫한 케이크 컨텐츠가 하나 있어요. 오징어 게임이라고 하는 넷플릭스에서 방영된 우리나라 드라마입니다. 식을 줄 모르는 인기에 아마존에서 관련 상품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답니다. 그리고 출연한 배우들, 저도 잘 모르는 배우들이 많더라고요. 봤는데 그 배우들은 또 세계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던 참 굉장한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에 출연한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셔요. 58년 연기 경력에 78세 되신 오영수 배우이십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알아요. 그렇게 부각되지는 않았지만 늘 드라마에 스님 역할을 도맡아 하시는 그러한 배우지요. 그분의 대사 중에 우리 깐부잖아 라는 대사가 있어요. 그 말이 유행어가 되었고 세계적인 공통어가 되었습니다. 깐부는 딱지치기나 구슬치기와 같은 놀이를 할 때 서로 동맹을 맺어서 내 것 내 것 없이 함께 사용하는 아주 친한 친구다라고 하는 은어입니다. 깐부라는 대사가 유명해지면서 깐부라고 하는 치킨 브랜드에서 광고 출연 제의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노 배우는 완곡하게 거절하지요. 깐부는 이 작품의 핵심 요소이며 그것을 전달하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연기했다. 이것을 이용해서 광고를 찍는 것은 작품의 의미를 훼손시키는 것이다 라며 끝까지 광고 요청을 거부했습니다. 한 프로그램에서 이분과 인터뷰하는 것을 제가 직접 봤어요. 유재석 씨가 진행을 맡았는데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이 되는 세상입니다.
이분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한 말씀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라는 말에 그는 이렇게 답하죠. 우리 사회가 1등 아니면 안 될 것처럼 흘러갈 때가 있어요. 그런데 2등은 1등에게 졌지만 3등에게 이겼잖아요. 다 승자입니다. 진정한 승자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애쓰면서 내공을 가지고 어떤 경지에 이르려고 하는 사람이 승자가 아닌가. 참 감동적인 말을 합니다. 계속해서 유재석 씨가 요즘 고민 있으십니까? 물었어요. 고민 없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적든 크든 많이 받아왔다. 받았던 모든 것들을 남겨두고 싶다. 산속에 꽃이 있으면 젊었을 때는 꺾어다가 내 집에 가져왔다. 그런데 지금은 그냥 놔둔다. 그리고 다시 가서 그 꽃을 본다. 인생이라는 것은 그대로 잘 놔두는 것이다. 이 말을 듣고 여자 연기자는요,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인터뷰를 끝맺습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삶을 사십시오. 참 멋지게 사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교회에도 이 목사가 참 존경하고 감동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 대부분 성공이라고 하는 단어를 떠올리면서 1등이라고 하는 강박관념 속에서 살아가지요. 그래서 우리는 힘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을 바꾸면 참 행복해질 수 있고 아름다운 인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등이 존재하는 이유는 내가 2등이기 때문에, 내가 꼴찌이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참 소중한 존재지요. 나처럼 옆에 계시는 그분들도요, 그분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참 소중한 존재인 것입니다. 나 그리고 너, 1등, 2등, 꼴등 나누다 보니까 더 살아가기 퍽퍽하고 힘든 것입니다. 우리라는 울타리 안에 우리가 함께 있음이 하나님께 감사고 은혜 아니겠습니까? 오늘 함께 이렇게 예배 드리고 여러분들이 우리 꿈꾸는교회 성도라는 것이 은혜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축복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에 참 치열하게 산 대표적인 인물이 하나 있어요. 나름대로 다 생각이 다르시겠지만 저는 참 야곱이라고 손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야곱은 형 에서를 속입니다. 사냥 갔다가 허기진 배를 팥죽 한 그릇에 유혹하면서 형의 장자권을 뺏어옵니다.
늙은 아버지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 아버지를 이용해서 형에게 부어줄 축복권마저도 빼앗아오지요. 결국 이 일로 인해서 외삼촌 라반에게 도망치게 되고 그가 고백했던 대로 험악한 인생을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외삼촌 댁에서마저도 그는 외삼촌의 뒤통수를 치게 되고 자기가 긁어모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붙잡으려고 살아간 야곱과 같은 인생을 삽니다. 야곱, 발꿈치를 잡았다. 남의 발꿈치를 잡아 넘어뜨리고 남의 뒤통수를 치면서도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에서는 그런 동생을 향하여 이렇게 고백하지요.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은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새번역에는요, 기가 막힌 리얼하게 이 부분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녀석의 이름이 왜 야곱인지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 고향으로 돌아온답니다. 형 에서는 군사 400명을 이끌고 야곱에게 옵니다. 이런 위기에 하나님은 얍복강가에 있는 야곱에게 찾아오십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인생까지도 찾아가셔야만 했을까요? 여러분들처럼 참 순수하고 참 제가 담임 목사로서 부끄러울 정도로 여러분들 잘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지 아니하시고 이런 망나니 같은 야곱에게 찾아오시느냐라는 거죠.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이 야곱을 만나고 약속한 것을 이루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도 악착같이 남을 속이며 살아온 야곱에게까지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말씀하시죠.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왜 하나님은 야곱에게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가나안 땅은 할아버지 야곱, 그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해서 이 땅은 내 자손 대대로 이어받을 땅이고 기업이 될 것이다. 복의 근원이 되고 이 땅은 내가 축복한 땅이다. 그러니 내 후손들이 차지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입니다. 그러니 야곱이 있어야 할 자리는 다른 곳이 아니라 가나안 땅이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 땅을 기업으로 물려받아야 할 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지금의 야곱 가지고는 도저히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야곱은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만한 그릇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를 바꾸시기 위해서 얍복강까지 하나님은 찾아오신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를 소망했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NO 하십니다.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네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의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증거가 되었지만 한평생 어렸을 때부터 전쟁터에서 싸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보다도 아끼는 그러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이 싸움꾼인 다윗이 진다고 한다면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하나님도 싸움꾼이다. 그러니까 너는 안 된다. 내 아들에게 내가 평강을 주고 평안을 주고 평화를 줄 것이다. 그 평화의 왕 솔로몬이 내 전을 지을 것이다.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미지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이미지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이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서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이 야곱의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서 얍복강까지 찾아오셔서 그의 생각을 바꾸어 놓고 그의 인생을 바꾸어 놓습니다. 야곱 이미지를 바꾸어야 합니다. 거짓말하고 속이는 이미지를 바꿔야 합니다. 야곱은 형 에서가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온다는 소식을 듣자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소떼와 양떼들을 둘로 나누고 자기 식구들을 둘로 나누고 얍복강을 건너게 합니다. 그리고 형을 먼저 만나게 하지요. 그런데 이 야곱은 얍복강도 안 건넜어요. 왜 그랬을까요? 형이 어떻게 나오나 보려고, 험악하게 나오면 36개 뺑소니 치려고 그 마음이 그렇게 삭했습니다. 그러나 그 밤에 난데없이 한 사람이 야곱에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씨름을 겁니다. 씨름이라고 소개된 이 단어는요, 먼지가 일어날 정도로 서로 붙잡고 격렬하게 싸우다라고 하는 뜻이 있는 단어예요.
야곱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형 에서가 군사 400명을 데리고 옵니다. 싸움 상대가 됩니까? 어차피 죽어요. 근데 지금 나를 찾아온 사람은요, 하나님임에 틀림없어요. 성경 읽어보십시오. 그 사람에게 나에게 복을 달라라고 이야기해요. 복을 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복을 주실 수 있는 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임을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이제 싸움 걸어 오셨으니까 한번 이 사람 놓치면 내 목숨 누구한테 구걸할 것인가? 어차피 400명 에서와 싸워서 상대도 안 돼요. 그러니까 바짓가랑이를 붙잡고요, 먼지가 일어날 정도로 지금 씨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어떻게 하나님이 이러한 야곱과 씨름을 하실 수 있느냐라는 거죠. 놔라 라고 털어버리면 털어버릴 수 있어요. 사실 이 본문은요, 보는 사람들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야곱의 입장에서는 야곱이 씨름을 청한 것이 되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야곱에게 싸움을 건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일부러 싸움을 거신 것이다 라고 해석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 어떠한 상황과 어떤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가파른 골짜기에 광야길로 가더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의 야곱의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야곱을 만나신 것도, 그리고 야곱과 싸우면서 야곱의 환도뼈를 부러뜨린 것도 하나님의 섭리였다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사람은 야곱의 환도뼈를 치셨을까? 환도뼈, 허리, 넓적다리라는 뜻입니다. 허리나 넓적다리는 인간의 생식기관과 관련된 부분이고 생명의 원천을 상징한 것입니다. 결국 야곱의 생명줄을 쳤다라는 거예요. 이제까지 야곱은 자기의 꾀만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야곱만을 의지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려면 야곱이 죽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의 환도뼈를 치신 것이에요. 그리고 새로운 야곱, 이스라엘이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인생으로 마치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야곱에게 싸움을 거신 것입니다. 그의 환도뼈를 쳐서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을 이렇게 멋지게 바꾸어 가시죠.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하나님이 야곱의 이름을 몰라서 물어보셨을까요? 왜 하나님의 사자가 이 야곱의 이름을 물었을까?
발 뒤꿈치를 잡은 자, 속이는 자라고 하는 이 야곱의 이름을요, 다시 야곱이 고백해야만 합니다. 왜 고백해야 됩니까? 이 고백은요, 자기의 삶에 대한 되돌아봄일 뿐만 아니라 회개의 삶을 살아야, 회개를 고백해야 그의 인생이 이스라엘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야곱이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다시 한번 대답해야 야곱의 인생을 깨끗하게 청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새롭게 부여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의 가치와 의미를 부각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시나리오였다라는 겁니다. 야곱은 그동안 이기적이고 약삭빠르게 사느라 허물과 실수도 많았고 그가 고백한 대로 험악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얍복강가에 그를 찾아오심으로 그의 삶은 변화됩니다. 이제 그의 삶의 중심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가 회복됨을 의미하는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이름을 부여하신 것에는요, 아주 큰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이름을 부여하는 행위는 통치권, 소유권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어본 것은 이제 야곱에 대한 소유권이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준 내 아버지 이삭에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새롭게 내 이름을 바꾸어 주신 그 하나님께서 내 소유권이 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깨끗하게 청산하기를 원하십니다. 야곱의 환도뼈를 치셔서까지라도 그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꾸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 이삭이 아닌 하나님께서 너의 주인이다라고 옮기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영광된 이름은 1차적으로 야곱에게 주어졌지만 더 나아가서는 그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또 여기에 머물지 않아요. 신약에 들어와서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와서는 이 야곱이라고 하는 그 이름에서 이스라엘로 바뀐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백성들을 상징하는 단어가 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스라엘인 거예요. 박종철이라고 하는 이 이름이 환도뼈로 부러뜨린 다음에 이스라엘로 새로 입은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오늘 말씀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데 포커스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주관을 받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이끌림 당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귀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인생이 아닌 하나님의 인생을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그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세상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왕 같은 제사장과 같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인생이 바뀌죠. 야곱이 바뀐 모습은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애굽 왕 바로가 야곱의 나이를 묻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드디어 이 야곱이요, 네, 인생이 나그네라는 것을 고백하죠. 나그네 하면 여러분들 누가 생각납니까? 저는 국어를 정말 잘했어요. 안 믿어도 돼요. 박목월이 생각납니다. 나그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강나루 건너서 밀밭길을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길은 외줄기 남도 300리 술익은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외줄기길을 정처 없이 가야 하는 나그네의 처지와 저녁노를 배경으로 한 마을의 평화로운 경치가 대조를 이루면서 나그네의 외로움이 참 애처롭습니다. 그러나 나그네는 그 길을 구름에 달가듯이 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대한 미련이나 자신의 운명에 대한 한탄 없이 구름 속에 달이 가듯이 자연스럽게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나그네입니다. 그의 처지는 일제말 암흑의 시대에 살면서도 고독하지만 슬프거나 비참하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나그네는 단지 자신의 운명에 초연하면서 세상을 떠나서 달관의 경지로 그저 걷는 존재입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속이고 뺏어봤지만 나그네임을 새삼 깨닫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씨름한 후 달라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에서와의 관계도 회복됩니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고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스라엘로 살아갈 때 이 형과 이 화해가 없었다고 한다면 한평생 걸리는 것이 있을 것이고, 또 야곱으로서의 삶을 완전히 청산하지 못하고 이스라엘로서의 삶을 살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중재로 이스라엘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래서 야곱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얍복강까지 찾아오신 것입니다. 김치찌개 3,000원, 무한리필, 공깃밥은 공짜. 개업 이후 매달 적자랍니다. 보시는 사진은 지난주에 누구도 벼랑 끝에 서지 않도록 이라고 하는 책을 쓰신 이문수 신부님이십니다. 이분이 운영하는 식당인데 4년째 운영하고 있는데 매달 적자랍니다. 신부님이 식당 사장이 되기로 한 이유는 고시원에서 굶주림으로 세상을 떠난 청년의 안타까운 사연을 접하고 난 직후라고 합니다. 신부님 또한 한때 배고픈 청년이었다고 합니다. 한 달간 세 끼를 모두 라면으로 먹은 적도 있고, 또 한 끼 조그만 빵 하나로 때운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입시도 취직도 더 힘들어진 지금 청년들은 그때 자신보다 두세 배는 더 훨씬 어려운 삶을 살 것이다 생각하고 밥집을 열은 거예요. 인력과 자금이 부족해서 메뉴는 김치찌개 하나로 정하고 가격은 대학교 구내 학생 식당의 평균을 조사해봤더니 3,000원. 그래서 김치찌개 값을 3,000원으로 정했답니다. 오픈한 지 두 달도 채 되지 않는 영하 10도의 혹한이 계속되던 어느 날 아버지가요, 조그마한 아들을 손잡고 이 가게를 방문했답니다. 뭔가 이 신부님에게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이 아들이 머뭇머뭇할 때에 아버지가 신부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식당에 대해서 제 아들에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 아들이 글쎄 내 이야기를 듣고 자기가 1년 동안 모아놨던 이 돼지저금통을 신부님께 가져다 드리고 싶다고 이렇게 같이 왔습니다. 아이가 1년 넘게 모은 돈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값어치로 어떻게 따지겠습니까? 돌아간 다음에 세어봤더니요, 10만 원이 넘더래요. 어느 날은 50대 여성이 저녁에 식당에서 와서 식사를 한 후에 계산을 하면서 지금 저기에 있는 이 모든 사람들, 식당에 와 있는 사람들 밥값을 내가 다 내겠습니다 하고 계산하고 조용히 갔더랍니다. 밥을 먹고 계산하려고 왔는데요, 다 계산했다고 하는 말을 들은 청년들이 어떻게 한 번도 보지도 못한 우리들을 위해서 밥값을 계산할 수 있겠느냐, 3,000원이지만 나도 언젠가는 그럴 날이 있겠지요 라고 감사했다고 합니다.
식당을 이대로 유지할까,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해 버겁더라도 점포를 늘릴 것인가 고민하고 있는데 유재석 씨가 진행하는 유퀴즈에서 섭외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방송이 나간 후에 후원 문의로 전화기에 불이 났답니다. 가게는 손님들로 줄을 섰고 모두 파김치가 되어서 지쳐 있는데 한 직원이 다급하게 신부님을 부릅니다. 신부님, 신부님, 이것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통장을 내놓는데요. 유퀴즈 방송 녹화가 끝난 그날 유재석 씨가 자기 이름으로 5천만 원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아름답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어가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인생 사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